안녕하세요 코이티비의 스카이입니다 오늘은 암니방에 좋은 파파야를 타러 왔어요 그럼 같이 한번 보실까요? 이 파파야는 1kg에 만동이래요 500원 이 파파야가 비타민C도 굉장히 풍부하고 암니방에도 되게 좋은데요 이게 냄새가 조금 꼬랑꼬랑한 냄새? 제가 나서 싫어하는 분도 좀 있으세요. 저도 처음에는 못 먹었는데, 이게 정말 잘 익은 파파야는 굉장히 달아요. 엄청 달아요. 이게 지금 이렇게 보시면 조금 노란 빛을 띄고 있는데, 이게 익어가는 거예요. 이게 정말 잘 익으면 이렇게 전체가 노란 빛을 띠는데 그때 먹으면 진짜 꿀맛이에요. 그럼 저희가 이거를 만원먼치 한번 사볼게요. cũng làm gì hả thôi làm cha mà mày nói được không mày đuổi ta đi

4 지금 총 8개인데? 그치? 오케이 아. 사오키 네. 바이 là à, 18kg đúng không bây giờ là 18kg đúng không okay. ok như vậy là được rồi chị à, như vậy là 20kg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는데? 오늘 먹었응 아, 맛있다! 이게 저는 그래요. 이게 너무 부드러운 것보다는 조금 이게 식감이 있는 파파야가 더 좋거든요? 목소리가 왜 이러지? 네. 근데 이거 되게 달달하고 맛있는데요? 내일이면 더 달아줄 것 같아요. 맛있다. 근데 이거는 꼬랑내도 거의 안 나요. 냄새가 별로 그런 꼬랑꼬랑한 냄새가 없어. 더 맛있다. 그럼 어때? 성공이야? 아, 이거 성공, 성공적이에요. 성공 너무 맛있어요. 이걸로 김치 담글까 보다. <laughs> 그럼 여러분, 오늘 파파야 만원치 사기 성공! 오늘 만원으로 총 20kg 홉개 샀어요. 그럼 기타 한번 해볼까요? 야, 떠나온지. 어. 근데 이거 어떻게 들고 가지? 그루마를 빨리 사러 가야 되는데. 그럼 영상은 여기까지. 포이루.